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거든. 사주가 그래. 그러니까 이분은 누구한테든지 간에 선한 영향력을 줄 수밖에 없어. 남편 덕, 자식 덕, 부모 덕, 뭐 금전복 이런 거 다 갖고 계시지만 또 이분 자체가 또 신가물도 많아. 신가물도. 이런 것들을 다 표출하고 풀어내고 이렇게 사셔야 되는 분이거든. 35이면 운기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 그렇지만 이렇게 대중복살이 낄 때는 매사 조심하셔야 되고 본인 몸도 챙겨야 되지만 정신적인 부분이나 육체적인 부분이나 다 챙기셔야 돼. 그러니까 우울증 오기도 좀 쉬울 수도 있고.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준비했습니다.
나랑 생일이 똑같아.
여자분이에요.
여자. 이분 상문 들었나? 이분 굉장히 반듯하고 선한 분이야.
음,
부모의 영향도 굉장히 많이 받고 자란 분이기도 하고 부모 덕도 있고 사랑도 많이 받으셨고 그러니까 마음이 고울 수밖에 없어. 이분은 자체는.
음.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거든. 사주가 그래. 그러니까 이분은 누구한테든지 간에 선한 영향력을 줄 수밖에 없어. 근데 이분이 나이 들면서 약탕관을 머리맡에 두고 살아라 하거든.
그 무슨 말씀?
나이 들면 약탕관을 머리맡에 두고 살아라는 거는 아프다는 거야. 약탕관 알지? 옛날에 할머니들 약탕관 이렇게 주전자가 모양같이 생긴 거 약탕관에 한약 이렇게 끓이는 거 그거.
예, 예, 예.
그러니까 나이 들면 약탕관을 머리맡에다 두고 살아라 하니까 건강에 굉장히 주의해야 돼, 이분은.
음.
45에서 60대가 가장 힘들겠다, 내가 볼 때는. 남편 덕, 자식 덕, 부모 덕, 뭐 금전복 이런 거 다 갖고 계시지만 또 이분 자체가 또 신가물도 많아. 신가물도. 이런 것들을 다 표출하고 풀어내고 이렇게 사셔야 되는 분이거든. 그러니까 한 번씩 잘 가다 한 번씩 꼬꾸라질 때가 있어, 이분도. 그리고 이분도 내가 처음에 방울부채 들고 딱 내리자마자 이분 집안 상문이 들었나? 이랬잖아.
상문이 들었습니다.
기운 자체가 지금 진상문이라고 봐야 돼. 그럼 이분이 지금 올해 대중복살도 좀 낀다는 거거든. 그래서 올해는 내가 좋은 일도 있지만 내가 굉장히 아끼던 걸 내주고 또 큰 걸 또 얻는 해야. 그러니까 반용반길의 해야. 이분한테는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는 해다라고 보면 돼. 이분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계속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운은 계속 이어져 있거든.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방광이라든가 신장, 자궁, 뇌졸중 이런 것들 굉장히 조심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요 건강만 이분은 챙기면 앞으로도 꾸준하게 괜찮아. 근데 이분 사주를 딱 놓자마자 드는 게 나이 들면서 약탄가를 머리맡에 두고 살아라 하는 게 지금 딱 나오니까 걱정이 되는 거지. 아직도 젊은데.
아버지가 8월 8일 날 별세를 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아주 선생님이 점사를 딱 보시는데 그 얘기가 먼저 나오시는 것 같아요.
상문이 들었어.
네.
이 굉장히 기본 상문하고 부모자가 돌아가시면 대중복살이 껴. 대중복살이 끼면은 이제 본인한테도 그런 것들이 치고 들어오거든.
음,
대중복살이라는 건 모든 것들이 다 살이라는 건 화살같이 와서 나한테 꽂힌다는 거야. 그러니까 올해 35이면 운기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 그렇지만 이렇게 대중복살이 낄 때는 매사 조심하셔야 되고 본인 몸도 챙겨야 되지만 정신적인 부분이나 육체적인 부분이나 다 챙기셔야 돼. 그러니까 우울증 오기도 좀 쉬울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되다 보면 건강을 해칠 수도 있고 하니까 이분은 일단 45세 정도 지나면서부터 좀 힘들 수 있어.
음,
그 안까지라도 잘 뭐 상을 치르셨다고 하니까 마음 잘 추스리고 또 계속 내가 마음 추스리고 뭐 집에 쉬고 싶다고 쉬실 수 있는 분이 아니야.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보니까 굉장히 바빠. 그러니까 일하면서 그걸로 슬픔을 빨리 때우시고 항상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건강은 제1로 가지고 가셔야 돼, 이분. 그래야 내가 바삐 움직이고 뭐 이러는 것도 자식이고 남편이고 돈이고 금전이고 내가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분은 건강만 챙기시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 분이야.
음,
그리고 또 원체 선하고 하시기 때문에.
음. 지금 이 돌아가신 아버지한테 십몇 년 전에 신장을 이식해드린 분으로 좀 알려져 있어요.
효녀네.
네. 이분은 양지은 씨.
양지은 씨야?
네. 저 이분 너무 예쁘고 선해서, 음,
괜찮지. 착하고.
우리가 보는 눈은 다 똑같은 거다.
네.
사람을 딱 보면 참 선하다라는 게 다 느껴지잖아.
좀 이렇게 편안한 느낌이 좀 드는 분인데, 좀, 그래서 앞으로 운기를 좀 여쭤본 거예요.
아유, 안타깝겠다.
한참 바쁘실 시기에.
그러면 일단은 신장을 하나 떼어서 아버지를 드렸기 때문에 사주에 나오잖아. 나이 들면 몸 관리 안 하면 큰일 나. 그러니까 양지은 씨도 몸 관리 하면서 사셔야지. 그것만 하면 괜찮아, 이분은.
계속 승승장구.
그러니까 아프면 안 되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